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398강 여호와께서 지혜로 세계를 세우고 명철로 하늘들을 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0장 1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여호와께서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다고 했고요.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다고 했습니다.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다고 했는데 예레미야 10장 13절에 보시면 그가 여호와가 목소리를 발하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여호와께서 목소리를 발하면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긴다는 것은 우리 상식으로 이해할 수가 없죠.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을 오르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구름이 하늘에 떠 있는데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신다고 예레미야 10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말씀들에 관해서 알아보시는데요. 오늘 내용하고 비슷한 내용이 예레미야 51장 15절에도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라고 예레미야 51장 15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혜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3장 18절에 보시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그래서 지혜 얻은 자가 생명나무가 되는 것이죠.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들을 굳게 펴셨고, 여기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왔죠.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고, 본문 말씀과 비슷하죠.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다고 본문 말씀에도 있는데 잠언에도 보니까 명철로 하늘들을 굳게 펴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생명나무가 나왔잖아요. 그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지혜를 주는 그러한 나무입니다. 창세기 3장 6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나무 실과를 따먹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뱀의 유혹도 있었지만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이제 따먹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생명나무와 함께 동산 가운데 있었죠. 창세기 2장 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래서 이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지혜를 주는 그러한 나무인데 동산 가운데 있었단 말이죠. 이 나무들은 지상에는 없잖아요. 지상에는 없는데 영안이 열린 자가 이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요, 예레미야 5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했고, 이 나무는 사람을 상징하죠. 이 생명나무는 말 그대로 생명을 주는 사람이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선이 무엇이고 악이 무엇인가 알게 해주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생명이 나왔는데 생명은 도대체 무엇이냐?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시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그러한 말씀이 생명이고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생명력을 갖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영의 말씀을 가진 자가 생명나무가 되는 것이죠. 아까 잠언 3장 18절에도 보시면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그래서 지혜를 얻은 자가 생명나무가 되며 한 사람이 아니죠. 하늘들이라고 했거든요. 하늘들에도 명철로 또 하늘로 펴신다고 했고, 이 생명나무도 내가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을 하면 그 사람이 또 영적인 생명을 얻지요. 그래서 이 생명나무도 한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계속 많이 많이 이제 불어나죠. 잠언 11장 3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그래서 이 생명나무하고 지혜는 세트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그러한 자는, 지혜를 얻은 자는 생명나무가 되며 의인의 열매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이 지혜에도 여호와의 신이, 이 지혜의 신도 여호와의 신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11장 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그래서 이러한 지혜와 총명의 신, 모략과 재능의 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강림하는데 누구에게 강림하냐면 생명나무에게 이제 강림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면 예수님은 포도나무로 비유가 됐죠. 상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생명나무는 지혜를 얻은 자가 생명나무인데 이 지혜를 얻은 자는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러한 생명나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사야 11장 2절이잖아요. 그 1절에 보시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뿌리는요, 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한다는 말이죠. 예수님은 이제 포도나무로 상징됐다고 했죠. 요한복음 15장 1절에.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나무는 생명나무인데 이사야 11장 1절에 가지가 나서 결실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다윗의 뿌리에서 가지가 난다는 것은 이 생명나무, 곧 포도나무에서 이 생명나무가 나는 그러한 말씀을 가지로 또 이제 상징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잠언 18장 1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그래서 여기에서 지식은 명철한 자의 마음에서 나온다 했는데 우리가 지식이 참 중요하죠. 지혜로운 자의 귀에서 또 지식을 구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의 말하는 그 지식은요, 우리가 국어 지식, 한문 지식, 영어 지식이 아니죠. 호세아 4장 6절에 보시게 되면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무슨 지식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시게 되면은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영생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호세아 6장 6절에 보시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고 호세아 6장 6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다고 했잖아요. 명철로 하늘들, 저 하늘에 떠있는 그러한 하늘이 아닌 것을 말씀을 통하여 보겠습니다. 신명기 10장 14절을 보시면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그러니까 하늘이 하나만 아니죠. 하늘과 또 모든 하늘과 또 하늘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하늘들, 복수의 하늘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복수의 하늘들을 다 한 구절 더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2장 6절에 보시게 되면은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 여기에 보니까도 복수의 하늘들이죠. 복수의 하늘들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8장 27절에도 보시게 되면 그 중간에서부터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그래서 하늘이 복수의 하늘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하늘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6장 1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그래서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보좌는 또 무엇이라고 했는가? 예레미야 3장 17절을 보시면 그때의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좌라. 그래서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좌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보좌가 되는 예루살렘은 지금의 중동에 있는 그러한 예루살렘이 아니고요. 스가랴 1장 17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안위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그래서 다시 택하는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스가랴 2장 12절 그 밑에 부분에도 보시게 되면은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그래서 다시 택하는 그러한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은 어떠한 성읍인가 보겠습니다. 스가랴 8장 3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그래서 다시 택하는 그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란 말이죠. 이 진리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그 성읍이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택한다고 하셨죠. 시편 136편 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래서 더 떠있는 그런 하늘도 지으셨지만 하늘은 다시 택하는 예루살렘으로 진리의 말씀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 9장 24절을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 깨닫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을 자랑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10장 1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다고 했습니다. 잠언 3장 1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그래서 지혜 얻은 자는 생명나무고요. 예수님은 포도나무로 상징되었죠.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다고 했고요. 여호와께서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다고 했습니다. 굳게 펴신 그 하늘들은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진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2장 9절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래서 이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지혜를 얻은 자에게 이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들의 나무는 이 생명나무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영적인 나무이기 때문에 영안이 열려야만이 볼 수 있는 나무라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30절을 보겠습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예수님이 초림 때 오셔가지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다시 오실 적에는 의인한테 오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 그래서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고 했고요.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생명나무하고 지혜는 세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신이 생명나무에게 임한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11장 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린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다윗의 뿌리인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이러한 지혜와 총명의 신이 내려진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포도나무로서 그 포도나무에서 생명나무에게 지혜와 총명의 신이 임하는 거나 그 다윗의 뿌리 예수님에게서 가지에게 이러한 신이 임하는 것은 같은 맥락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잠언 18장 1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에겐 지식을 구하느니라. 호세아 4장 6절에 보시게 되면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고 했지요. 호세아 6장 6절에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여기 하늘들, 복수의 하늘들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10장 14절 보시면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복수의 하늘들이죠. 역대하 2장 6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고 이렇게 복수의 하늘들이 있고요. 열왕기상 8장 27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공중에 떠있는 그러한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늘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6장 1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라고 했고요. 예레미야 3장 17절에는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좌가 된다고 했습니다. 스가랴 8장 3절 중간에서 보시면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고 했고요. 이 진리의 성읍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성읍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398강 여호와께서 지혜로 세계를 세우고 명철로 하늘들을 펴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